아무튼 호기심 해결하러 갑시다. 일단은
正々堂々と行こう。
아, 못 굴렀는데? 뭐야? 옛날처럼 스턴 걸리면은 일어나서 아, 왜 굴렀어? 연주하기로 했잖아. 일어나서 이거 깨어나는 모션 나온다. 월드 때는 원래 스턴 걸려도 일어나서 깨어나는 모션 없었거든? 확실히 크로스를 계승한 것 같아. 이거 피해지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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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짜짜 연주부에 개꿀인 것 같아. 오! 개 좋아! 아, 안 좋아! 이 프레임 매핑 개똥이야! 아야! 뒤돌기.
気をつけて。
와우!
仕掛けてくるぞ。
와우! 개잘, 이거 구르기보다 더 좋은데? 보너스 후에 회성이 있나 본데? 구르긴 이거 안 피해지거든? 오호! 와호! 이거 안 맞아. 다리 안 맞아. 원래 다리에 치여야 되는데.
要注意だ。
아야!
さあ、覚悟を決めたま
달달달달.
え。鮮やかに狩るよ。
뻥! 빡! 아, 근데 좀 노골적이다. PD의 상향이 좀 많이 노골적이다, 야스노리. <laughs> 나도 PD를 좋아하지만 이건 좀 민망한 수준인데? <laughs> 다른 애들은 다 얻어 터지고 있는데. <laughs> 어? 어휴, 민망한 수준이야. 이거 민망한 수준이야. 이거 민망한 수준이야, 이거. <laughs> 이거 봐, 브레스를 씹어먹잖아. 어? 이거 봐, 방금 봤어?
さすが仕掛けてくるぞ。
막 꼬리를 씹어먹잖아. 연주로 피하기. 어허. 어예. 연주. 졸라 하나도 안 무서워. 연주만 각 잡고 있습니다. 이수시간 그만. 어예.
아, 예! 진짜 무적인데 이거? 이히! 안 맞지 이 새끼야. <laughs> 아니 진짜 회피 성능 개높다 진짜. 아, 나요 나. 아이 죽어버렸네? 아이씨. 재밌다. 이게 게임이지 싶다. 그 모드질로 치트 친 느낌이야. 그러면서 아 이게 즐기는 게임이지, 이게 액션 게임이지 싶어. 적당하게 한손검 모드 비스무리한 느낌이야. 진작에 이렇게 만들지 느낌. 해머가 이제 힘 모으기 모드에서 힘 모으기 모드가 풀릴 때 스텝을 밟잖아. 거기에 프레임 회피 판정이 있는지. 오, 돼, 돼, 돼. 이것도 프레임 회피가 된다. 그래서 후속타를 노려볼 수 있다. 구르고 나서 차징하는 찐따가 아니다. 감싸서 시작하네, 꼬리가? 조금 빡빡한가 본데? <laughs> 포여가 조금 빡빡한가 봐. 피리만큼은 아닌가 봐. 데모판에서 밸런싱 얘기를 할 순 없어. 굳이 밸런싱 얘기를 하면 이런 프레임 회피라던가 어떤 모션에 보너스를 줬는지 이런 걸 가지고 쟤는 왜 저래? 아무튼 <laughs> 그래가지고 목이 많이 말랐나 봐. 아유, 음식 먹고 있었구나. 얘를 사냥하셨구나. 못 가. 오! 뭐 왔다. 쳐다본다. 오, 약간 힘모으기 프레임 회피 때문에 좀 더 재밌어지는 것 같아. 나 이거 모드 변경이 되게 의미 없다고 생각했는데 좀 더 다양해진 것 같아, 플레이가. 해머가 늘 단조로움이 단점이었는데 아무튼 해머는 뭐 충분히 봤다. 그럼 구워볼까? 셋, 넷. 실패입니다.